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뭐야, 저 큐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무엇?
저 큐 무엇? 큐 무엇?
아, 우리 팀에 트롤이 있어요.
그러네요. 제냐타님 있네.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저쪽 2인큐 2인큐 2인큐네.
윈스턴, 혹시 유전자 변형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힐탱, 탱딜. 힐러 몇 명이지? 힐러는 한 명이긴 한데. 아, 다 하겠구나. 위도우 나올 것 같아요.
야, 매칭 진짜 하는 나라 가는데 이거?
적의 공격까지
뭐야, 윈스턴님 목소리가 약간 카이저님인데?
뭐?
어, 뭐야, 진짜 카이저님임? 그 원래 닉네임 딴 거 아니었어요?
아, 아니야.
기물이 뭔지
나 카이저 아니야.
쇼크웨이브?
쇼크웨이브인가? 그거 아니었나?
야, 플레타 이거 봐봐.
어디 어디?
이거 봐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뭐야? 거의 시체인데. 위도우 조심.
그래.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제발! 아, 아!
어, 부활. 내가 바로 반사해줄게.
아,
바로 반사해줄게.
아니, 오리사한테 끌렸어.
오리사 컷.
<laughs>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아, 오, 야, 뭐야, 깜짝이야.
아, 뭐야?
아, 진짜 이거.
나 격전지 뭐다 한.
나 못 봐요, 앞에.
저는
위도 부좋아.
화물 내가 비비고 있긴 하거든요.
맥크리. 야, 버니님 뒤에. 맥크리 거기 있어.
어, 님들 앞에 help.
아, 피일이다. 개망했다.
컷.
빼야돼.
아, 뭐야.
GG. 아,
아, 오리사 개 짜증난다.
어, 날 살린다고?
나 안전한가?
근데 조합 좀 에다인데 이거.
여기서,
이거 외치고 있어.
아이.
조합 너무 좋은데, 저쪽? 진짜로? 야, 용검 있긴 한데, 뭐야, 이거 맥크리.
가자, 가보자, 가보자.
그리고 자, 내려갈게.
위도 위로 올라왔다. 위도 우리 왼쪽이.
이렇게 밀어.
내가 다 잡는다면? 내가 다
메시 앞에.
메르시 봐줄게, 메르시 봐줄게, 메르시 필이다.
잡는다면?
잘.
슈 궁 있어요? 아, 윈스턴 궁 있어요?
아, 끌렸다.
메르시를 잡기가, 아, 위도우 잡기 힘들어요. 이미 우리 없이 시작해가지고.
戦いは終わらん。
위도우 궁이에요.
아, 저 오리사 너무 짜증나는데. 좀 먹어주세요, 오리사 우클릭. 슬로우 모션이잖아.
이거 호그 나댄다. 호그 부조화.
호그가 궁 채워준다. 아싸. 위도우 안 보여요.
왼쪽에 맥크리 보러 가요. 혼자 왼쪽에 맥크리 혼자.
야, 오른쪽 아래 오리사.
잠깐만, 왜 이렇게 몰라.
맥크리 필,
위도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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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맥크리.
위도.
맥크리 나와라.
야, 메르시였어. 앞에 메르시 필.
잡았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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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위도 위도 위도.
위도 문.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호그 부조화.
위도우 오리사부터 오리사부터.
호그 부좋아.
오리사부터.
뭐야, 오리사 안 죽었어?
よし。
아!
<laughs> 뭐야, 왜 안 죽어? 잠깐만. 뭐야. 깜짝 놀랐네.
나 선초월.
빼자 빼자.
왼쪽 아래로 맥크리 나온다. 야타 피해.
아니 토끼 오기 됐네.
깜 왼쪽.
뭐야, 이 위도우. 나이스.
나이스.
와, 피했다.
빠다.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궁 채워준다. 개꿀.
또 지진.
이거 우클릭 그랩 조심해야 돼요. 계속 우클릭 그랩 한다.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부조화.
위도우 뺐어요. 맥솔.
그래 봐.
야타 피해, 야타 피해, 야타 피해, 야타
너.
야타본 중에 야타 소리다.
피해.
나 용검이 공법조.
빠졌다, 나 빠졌다.
나 공법조. 나 공법조. 나 공법조.
빠졌다. 나이스. 와우. 지려, 지려.
재밌 굿.
그냥 베어버리기.
어? 메르시가 맥크리 살렸다.
길박했는데 일단 할게.
지려, 지려.
나공 40.
나이스 공법.
왜 힐러가 하나도 안 썼어?
오른쪽 아래 호그.
상대 힐러가 다 썼고.
힐라공 다 썼고 오리사공이 있어요.
야, 이거 메르시 피해.
저 초월 맞출게요, 최대한.
나이스. 야타 야타까지 나이스.
와.
어 뭐야 가죽게 들어. 호그 뭐 지지고 있어 지금.
호그 잡자.
나 뺄게.
호그.
나 뺀다.
오리사 오리사.
나 하피.
호그 오리사.
없어.
이제
맥크리까지?
맥크리까지? 이걸?
어?
이걸 맥크리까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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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잡는다 하면 안되네.
네 빼야 돼.
바이요. 바이 바이.
누가 맥크리 보자 했어?
그러게요.
버니 형이에요, 버니.
상대 아직 힐러궁 없어서 덮쳐도 돼요.
별로.
예, 저 초월만.
야 왼쪽 2층에 오나 보다.
깜짝이야, 씨.
왼쪽 2층 탑 준비할 거야.
야, 왼쪽 2층 다 온다. 오른쪽 아래 맥크리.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타 나올까 말까 한다.
뭐야, 오리사 뭐야.
아, 맞아 했어.
어 반사했어.
오리사 보자, 왼쪽 있어, 오리사 혼자 넘었는데?
메르시 짤.
나이스.
나이스, 지려. 먼저, 오른쪽 아래 맥크리.
오른쪽이야 오른쪽 아래.
<laughs>
나이스.
백짤.
근데 이거 왼쪽에 플레타는 이거 안에 이거 알겠다, 알겠다.
뭐야, 왜 둘이 게임해? 뭐해? 상대 뒤 비행기?
어떤거요? 어디요?
이 안에 프레이스 있었어요. 이 안에.
오
거기 안에 트레 있다고요?
왼쪽에.
저거 뭐야?
빠졌나?
소리, 아, 아닌데?
아, 거기 숨어있어 거기.
에, 못 잡으면 그냥 앞에 보세요. 저희 어차피 안 물려요.
사운드 들려.
없는데?
솔저 부조화.
야 솔저다.
그냥 무시하세요. 어차피 저희 안 물리니까.
어 뭐야?
근데 메르시 뺐다.
R R R R. 오케이 오케이.
알?
뭐야?
아, 저 초월 가는 상대 힐러 이제 왔을 거야.
본인이 아까부터 달려.
죽는다.
아니네.
컷.
나이스.
솔저 부조화. 거점에 솔저 부조화.
저 케어해봐요. 겐지만.
잠깐만. 나 바로 루시 보러 갈게.
거점에 솔저
나 솔저 보 솔저 보는 중.
부조화, 솔저 부조화. 초월도 갈게요. 저 이거. 초월 가능함.
디바 위에, 디바 위에.
아, 왔어.
아이. 플레타 고삐 풀리니까 더 잘하네.
아, 진짜 개빡치네. 아니, 왜? 나 살려줘요. 살릴 수 있어?
아, 극혐 살리면 안 돼, 저런 거.
오케이.
그래, 안 잘리지.
아니, 나
뭐야, 깜짝이야.
운이 안 좋아서 죽은 거야, 이거.
아, 극혐.
오른쪽 아래 솔다.
쪽 아래, 오른쪽 아래, 네, 왼쪽 아래 야타 있고.
오른쪽, 윈스턴 2층.
나 지금 가는 중 힐 안 돼. 나 저희 상대 아직 힐러궁 없을걸요?
아,
루시 거점 루시 필, 거점 루시 부조화 필.
야, 먼저 야타 보러 간다, 너.
나 내가 비
아, 뭐야.
나 초월 가줄게, 초월 가줄게.
트레 때문에. 디바도 개피, 디바도 필.
야타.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디바 컷.
솔저 필, 솔저 필. 트레 필, 트레도 필.
그랬어?
윈선 필. 짤. 어차피 송하나 있다, 송하나. 루시오 어디 있는데?
우리 메르시 케어 좀 죽었다.
어,
나 가는 중. 일단
아, 솔저 나본데 이거. 솔저 계단, 솔저 계단.
힐러 없.
루슈 필.
저 힐러 없어요.
솔저 조심해, 솔저 조심해.
이번에 1킬 드세요. 힐러.
계단 쪽에 숨어 있는 것 같아.
네, 이거 겐지부터 힐함.
오른쪽 아래 윈스턴.
상대 이제 초월 비트 다 있어요.
야,
왼쪽 아래 야타 부조화.
젠야타 부조, 젠야타 부조.
왼쪽에서 푼다, 야타 보러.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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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초월 뺐다.
나이스.
아, 꼬였다, 꼬였다.
졸라 썼다.
루시우 부조화.
살겠다, 내.
뭐야?
나 죽겠다.
야, 우리 윈스턴 도착.
당했어.
아, 너무 아프고.
아,
아, 부활 쓰지 말고 다음 턴 마지막 갈 수 있나?
어, 마지막 턴 가자.
나 필살기 썼으니까 이거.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2층 다 온다.
가야 돼.
안돼.
튀어, 튀어.
야, 무조건 사야 돼.
괜찮아, 우리 메르시 안 물려.
공수더라도. 아이고.
아, 이거 다 같이 도망가지, 거기 있지 말고 그냥.
안돼, 안돼.
그러게 알라니.
빼자, 빼자, 빼자.
아, 이거 비빌만 하지 않아요? 우리 다 딜러 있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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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워봐, 비워봐, 비워봐.
그다. 아, 뭐야? 아, 미쳤다.
솔저 부조화임.
안돼. 우리 메르시 컷.
야, 쟤 잘 쏜다. DYSDOPII PIA.
유토피아, 유토피아.
아, 유토피아구나.
그 플래시럭스 있던 사람 있다네.
아, 정면 가볼까 이거.
솔저 지금 정면 솔저
야타 보러 할 거야 이거.
정면 가자, 정면 가자.
부조화임.
나 궁 있어. 나만 케어봐.
탑으로 할 거야.
조아랑 다 줘봐.
야타
오케이, 솔저
안
봐줄게, 야타
컷임.
줘도 되겠다, 안 줘도 되겠다.
봐줄게.
당했다.
인선 부조화.
뭐야, 써야 되나?
해야 할 듯.
아,
계속 계속 달려 있어요. 아, 망했다.
야타 봐줄게, 야타 본다.
야타 먼저.
루시오, 루시오.
다음에 루시.
안 가도 됨, 안 가도 됨.
루시오 컷.
우리 뒤에 이제 윈스턴 봐주세요.
바로 필.
도망간다.
트레, 트레, 트레.
윈스턴 도망간다.
이거 마지막이니까
아,
튀었나 이미?
상대 힐러궁 있을라나?
아, 아직 빨리 가면 한번 용검 써서 한번 들쳐내보죠.
이거 카이저님 제냐타 물어서 그 힐러궁 하나 있으면 빼주세요.
용검 써서.
아니면 제가 썰게요.
아직 없을 것 같아.
내가
안 하겠어.
오케이, 오케이.
해줄게.
혼자라도
메르시님 겐지 공법 좀 주세요. 그럼.
이게 뭐야?
야, 거기에 루슈 있다. 번영 앞에 루슈.
얘 무적 걸어봐, 주저.
못 걸어, 못 걸어. 너무 얼어.
내 위치 내 들켰거든.
야타블로 올 수 있어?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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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써라.
그렇지!
솔져, 바로 솔.
줘봐, 줘봐. 공법 줘봐, 공법.
철 쓸게. 이거 철 쓰러 와줘.
돌 가자!
아, 철.
나이스.
어쩌면 루시오 비비려고 한다. 야, 거점에 디바궁이다. 야, 잘 죽어, 얘들아.
아, 뭐야 이건 또.
죽을 뻔했어. 와우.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오 디바 트레. 루시오 보자, 루시오, 루시오.
번영 상대 쪽으로 나와봐. 해줄게. 디바보 좋아, 디바보 좋아.
아, 못 죽였다. 디바 보는 중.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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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저 계속 나 멜신 저 뒤에 좀.
아,
멜신 저 뒤에 좀.
송하나, 송하나.
하나 짜리고 트레. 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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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야, 윈스턴 부착.
윈스턴 붙여.
와, 에바, 윈스턴 필. 와, 와우.
거인이.
와, 이거 안 돼? 나 용검 또 있는데?
아, 비빌 수가 없어.
비벼줘. 그렇지.
나 비볐어.
나이스.
또 비벼.
아, 미쳤다 이거.
아, 또 비빌 사람이 없는데?
비벼줘, 비벼줘, 비벼줘.
안 돼.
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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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너 몇 데스야? 플레타님 몇 데스예요?
저 5데스인가?
알람이 몇 데스야?
5데스인가? 4데스인가?
내가 설마 너보다 많이 했겠냐? 형은 원래 게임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 잘 안 죽어. 알았어, 빨리 몇 데스인지 봐. 10초 뒤에. 아, 빨리 피자 먹고 싶어. 배고파.
근데 본인이 죽어서 내는 신음 소리만 한 7번 들은 것 같은데 넘게.
<laughs>
아, 6이다, 6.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6death야? 잘했어. 플레타님 딜금이죠?
네.
제가 딜 은이고 킬금이거든요. 근데 저는 10death예요. 와우!
<laughs>
<laughs>
우와, 샴발리 수도사를 만나다니 영광이야.
아, 경보야, 그래서 형이 대회 때 캐리 안 해줘?
몬다타한테 깊이 감명받았거든.
해주잖아. 뭐 경인선에서 데스를 묻고 있어. 대회에서 데스 물어봐 그러면 형한테.
공격 시작까지 30초.
헤드 폭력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반가워요.
<coughs>
와, 조합 겁나 잘 주네.
5, 4, 3, 2, 1.
형이 잘한 척 하지 말랬지. 경보.
윈스턴 저기 숨어있는데? 윈스턴 부조화.
내가 봐줄게.
윈스턴 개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뭐야?
선 피일라 뺐어?
다시 올라갈게.
저 힐러 많이 타겠다.
트레 도망감.
어.
아이고야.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이었어. 아, 다시 시작했다.
나 다시 올라와 볼게. 지금 올라와봐. 지금 같이.
아, 나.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야타 오른쪽 안에.
튕겨내기 뭐.
힐러 탱커 탱커 지지고 있어 지금.
디바도 필, 디바도 필.
나 해줘봐.
탱크 다 필, 탱크 다 필. 탱크 다, 진짜
나 바꿔줘.
이거 다다피 마무리해야 되는 거죠 뭐.
탱크 다 개피.
야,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다. 방금.
뭐야? 여기 있어. 제냐타 있었네.
긁으면 뒤져. 아, 나이스.
여기 제냐타 있었네.
윈스턴도 필.
디바
윈스턴도
다 개피, 다
필.
필.
개피, 다 죽여, 다 죽여, 다
야, 윈스턴 개필. 겐지도 필.
겐지 부조화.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심지어 겐지도 필. 심지어 겐지도 필에 송하나도 필이야, 심지어.
거점 뭐 있나 본데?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트레 있어. 트레 도망간다, 트레 튄다. 오른쪽으로 트레 튄다.
다 죽여.
역행 빠졌어. 뭐야, 갑자기 역행을 써. 아, 역행 트렌드 나연.
네.
어딨어?
안 온다. 아, 트레 온다.
어디지? 거점.
깜짝이야.
어,
개사기야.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역행 안 쓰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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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어, 뭐야?
메르시.
뭐야?
아까 뒤에 메르시 때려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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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안 되겠다.
나
용검 써야겠다. 아, 뭐야? 한 번에 다 일로 오면 어떡해.
야타
겐지 필. 겐지컷, 겐지컷. 우리 거점에 윈스턴 봐줘요.
아, 뭐야? 채팅 치는데.
밀어봐. 한번 밀어봐. 한번 봐봐. 아, 야타니 뭐해?
<laughs> 아, 저 총알이 없어서 발차기로 하고 있었어.
오케이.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제가 하면 낼게요, 디바.
여기 야타도 나온다. 아까 나왔던 데서 야타도 나와.
나이스. 타.
아, 아씨, 그걸 못 맞췄다.
트레 부조화.
트레 역행 써라.
상대 일단 초월을 뺐네.
오라, 겐지 있다. 내 앞에 겐지.
얘 뭐야?
갈렸네, 서로. 꿀잼, 꿀잼.
아우.
2층, 2층.
디바지.
화물.
겐지 부조화.
어, 뭐야?
야, 겐지 지진 중.
겐지 부조화, 이제.
겐지 잡았어.
안녕, 살려줘! 안녕, 살려줘! 아, 좋아. 겐지 부조화.
디바 개피.
나 서울부터 쓸게요.
디바고.
디바고 맞으면 안 됨.
뒤에 윈스턴 떨어진다. 2층에서 윈스턴 떨어진다.
I need healing.
개피.
디바 붙자, 디바 붙자.
I need healing.
초월, 나 초월, 초월.
네.
죽었네. 부활 쓰고 함.
겐지 질풍참 빠졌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겐지 나 따라갈게.
그다음에 트래필.
겐지 개피야.
겐지 지진 중, 겐지 지지고 있어. 겐지 딸피, 겐지 개딸피 한
그래, 오케이, 빠졌다.
겐지 필이야.
대만, 한 대만.
뭐야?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laughs> 자폭 실화야?
윈스턴 볼게, 윈스턴 때릴게.
오케이, 윈스턴 하게. 윈스턴 노공, 윈스턴 노공.
일단,
윈스턴 때리고.
윈스턴 노공.
다시, 야, 왼쪽에 야타 보러 간다.
뒤에 용검. 야, 왜 그러냐.
야, 걔, 용검, 용검, 용검.
야타 떨고
야, 겐지!
메르시 보러.
나도 간다, 나도 간다.
겐지 부조화.
비행기 왜 메르시? 차 옆에.
뭐야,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네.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디바 부조화임.
어, 야야, 왜 그래?
디바 잡다, 디바 잡다.
또 하나.
누구 온다.
겐지 온다, 겐지. 겐지 온다.
밀어버려.
<laughs>
내가 잡는다.
아, 나 이거 하면 안 되겠다. 나 사용자 지정으로 하면, 아, 디스플레이로 하면 에바다.
뚝배기 뚝배기.
내가 뛰라고 하면 뜁시다.
싫어.
<laughs>
오케이, 갑시다.
젠야타 정면에.
윈스턴 부조화. 기다려 기다려.
야, 타볼게, 타볼게.
야타 거점 야타 부조화.
오케이 오케이 아타 오케이 아타 오케이. 아 너무 멀어.
초월이야.
야, 초월했어.
우리도 초월 만들어내.
나
메르시 본중, 메르시.
펄퍼.
튕겨냈다. 오 뭐야 디바 필.
메르시 필.
벌써 튕겨내버리기.
디바도 필인데 펄스 튕겨내가지고.
다 들어갈게, 들어갈게, 이거.
야, 타도 짤이야.
나 힐러 저밖에 없음.
윈스턴도 개핀데. 가도 돼 이거 가도 됨. 오른쪽 위에 디바부터 깨자.
오른쪽에 디바 있었어.
아 디바 혈평 먹었어.
개딸피.
디바부터 탱커분들 디바부터.
디바. 디바 볼 수 있나? 그냥 용검 쓸게요.
디바 필인데. 통 하나 없어.
어우, 잠깐만.
아 뭐야, 공법 줘가지고 초기 안 됐어 질풍참. <laughs> 아씨.
<laughs>
실화야?
저 초월 있음. 저 초월 있음.
윈스턴.
겐지 초월 초월이야.
겐지 질풍참 빠졌어. 겐지
겐지 본중, 중.
야, 나 메르시 보는 중.
초월이야.
미친다고 겐지 볼게.
야, 겐지.
겐지 필이야.
겐지 본중, 겐지 본중, 겐지, 겐지.
리얼
죽었네.
제발 님들 에임 왜 그래?
루다가 아.
메르시 본,
트래커.
메르시 딸피. 나이스, 딸피.
와 퍼펙트.
윈스턴.
겐지 본,
나도 살려줘.
야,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겐지, 윈스턴. 그 다음 겐지, 겐지 겐지 옥상 개딸피.
윈스턴 2층에 필, 윈스턴 2층에 필.
디바, 디바.
아, 겐지 2층에. 겐지 거점에 필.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그냥 다 잡아. 잘한다.
디바.
겐지 어디 잡았구나.
정면 온다.
와우.
소름인데?
오른쪽에 야타 있다. 얘네 초월 다시 올 텐데. 윈선 부조화 거점에.
뭐야 멸치 미쳤다.
화물에 윈선 부조화.
겐지 본중.
디바 부조화.
겐지필. 아 질풍참 못 맞췄다.
이게 딱.
거점에 디바 부조화예요.
디바 때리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야타 나왔다 앞에.
야타 초월.
헐. 송하나 죽여봐.
윈선 보는 중.
송하나.
뽕알 어디 있는데요?
송하나 부조화 달아줄게. 송하나 부조화해.
아 왜 나 안 보냐 얘들아.
아이고 야타 나.
오케이 나이스
근데
겐지 본중, 겐지
부활.
뒤에 메르시가 근데 뒤에 메르시.
딸피, 겐지 개딸피, 겐지 개딸피, 겐지 본중.
야타 컷.
컷.
겐지 개딸피. 나이스.
겐지 컷. 디바로 필.
디바 보자 디바.
트레 디바 본.
나 초월이야. 저 초월 왔어요.
트레 거점. 트레 봐봐.
송하나 컷.
오지 마라.
트레 딸피.
윈스턴 컷.
트레 튀었다.
오지 마라.
트레 컷.
나이스. 겐지 본중.
야, 겐지 뭐야 방금. 야, 경보 몇 데스야?
어 1분 주네?
나 공격 때 한 번도 안 죽었어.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야, 형 마우스 바꿀까? 어떻게 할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장비 탓 하지마.
나 안 바꾼.
맨날 장비 탓해.
아니, 장비탄 하는 게 아니라 스크림원이 좋은 것 같아. 뭔가 한계가 없는 마우스?
나 왜 노랭이야 근데 뭐야? 나 왜 500이 아니지?
앙앙. 얜 또 오리사 하나?
플레타님 지구백 써봤어요?
예? 아니요. 만져만 봤어요.
만져봤는데 어때요?
별로예요.
딱 비싼 느낌 나던데 지구백 만지면. 야 이거 나
아니, 너무 저한테는 안 맞아요.
님 손 작아요?
아니요, 커요.
근데 별로예요?
그 뭐야, 가운데 파져 있잖아요. 그 느낌 이상해요.
네. 그거는요? 그 뭐야 그
전 그냥 마우스 둥그런 마우스가 좋아요. 그냥 평범한 마우스.
스크리머는요? 스크리먼?
스크리먼도 만져봤는데 스크리머는 괜찮던데. 좋은 것 같던데.
빨리 저 매트릭스 좀.
그냥 둥그런 마우스는 다 좋아요.
윈디다 윈디 이번에.
오, 야씨. 터질 뻔했네.
윈디당.
위도우 없나? 위도우 있을 필인데.
네, 제나타.
윈스턴 뛰기만 해봐라. 터쳐버린다.
야, 나 이들의 화물 격투
야타 부조화임.
윈스턴 뛰었다!
뛰어볼게. 나.
윈스턴 뛰었다! 잡아! 아, 케어하네. 근데 뒤에 트레 조심해.
윈스턴 부조화.
뒤에 트레.
야타 짤.
내 트레 계속 보는 중.
내가 트레 봐줄게.
윈스턴 필.
건이야 조심해.
아, 윈스턴 필인데 까비.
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진짜 필인데?
윈스턴 뛰었다. 필인데 뛰었다.
윈스턴 진짜 필인데 나이스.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아, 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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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부조화 디바 부조화 이제.
야, 화물 좀.
어, 케어 보소. 잡아줘요, 잡아줘.
와우!
나 메르시.
제로싱요님.
우리 그거 살려. 카이저님 살려.
오케이, 나 살아, 살아, 살아.
나 용검 곧 있어요. 괜찮아.
와우! 트레 서열정리.
돌아 구수 좋구먼.
나 다시 정면 싸움 싸워보자, 이거.
오!
입구 막기 해버리기.
윈스턴 필 디바 부조화.
용검 써버리기.
정면은 맥크리 부조화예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카이저니 메르시 필.
알아.
퍼펙트.
그래.
아, 난 스크리먼이 나은 것 같다. 방금 써봤거든? 스크리먼이야.
점수 3대 3.
아, 피자 언제 와? 피자!
이번엔 피자 빌런?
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아, 진짜 너무 배고프다. 난 피자가 그렇게 좋더라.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이게 그냥 라인 들고, 라자 들고 그냥 화물만 비워볼래, 그냥?
뭐라고요?
라자 들고 화물에만 비워볼래, 그냥? 라자, 호그.
이 시간이면 뭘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어차피 1층 밑에라서.
공격 시작까지 30초.
안돼. 괜히 이상한 거 했다가 큰일 날 것 같음.
야, 나한테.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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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알았어, 알았어.
인정, 인정, 인정. 와우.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오졌다.
갑분싸 오졌다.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2층에 윈스턴? 네, 솔저야, 솔저.
오케이, 떨궜다.
야, 집 뛰어본다 지금.
포커싱 보소.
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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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오케이, 다 끌어들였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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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다 끌어들였어. 다 끌어들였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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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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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오케이
어그로 솔직히 너무
디디디바,
디바 오케이 디바
끌었다.
디디디바, 디디디바, 디디디바.
오케이 디바 본.
Oh yeah. 피 좀 주세요, 앞에.
아니 힐링.
트레이서 뒤에 뭐야?
우리 힐러 없어? 없네.
야! 너 트레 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아싸, 캐리. 근데 하모리를 받아야 돼.
이거 설마 솔저 달려와서 비비진 않겠지?
<laughs>
연필.
수고요.
와, 내 캐리다.
제제.
아, 왜 힐러가 없다 했더니.
<laughs>
최고의 플레이.
아, 난데. 에반데. 까비.
누구?
오!
2명 동시 처치.
수고요.
찌찌.